안녕하십니까. 1월 6일 전북일독입니다. 완주·전주 통합 문제와 공공기관 유치 전략 등 지역의 미래가 걸린 굵직한 현안들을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김관영 도지사가 신년 기자회견을 통해 전주 완주 통합에 대한 강력한 추진 의지를 밝혔습니다. 김 지사는 전주 완주 통합의 기회는 아직도 충분하다며 이제 행정통합은 생존의 문제이자 국가의 큰 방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정동영 통일부 장관 역시 신년 인사회 축사에서 전북의 미래가 안호영 의원의 손에 달렸다며 통합을 위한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북도당이 2차 공공기관 이전과 관련해 지역 연계 정책을 구체화하겠다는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도당은 이전 기관들이 지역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도록 실행 전략과 목표 설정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전북을 제3금융중심지로 육성하기 위해 7대 자산운용사와 농협중앙회 유치를 핵심 과제로 내세우며 강한 추진 의지를 보였습니다. 회생 절차에 들어간 홈플러스 전주 완산점은 입점업체 대부분이 철수하며 사실상 폐점이 가시화됐고, 전주 에코시티의 이마트 또한 전기세 미납 등의 문제로 임시 휴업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인근 주민들은 단순한 경제 논리를 넘어 지역 소멸 방지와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해 지자체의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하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발전 소식들이 유난히 많았던 하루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